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름은 박우건이고 나이는 이제 사십 세입니다. 사는 곳은 서울시 동작구에 살고 있고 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. 제가 좀 육체적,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런 게 있는데 받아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소개를 받아서 소개로 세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거의 모든 세션을 다 이용해 봤는데요. 브레인 피드백, 바이오펄스, 레드 라이트, 림프 밸런스 이 네 가지를 주로 이용했습니다. 우선 바이오펄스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요. 할 때는 잘 몰랐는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, 어, 브레인 피드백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좀 신체적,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태에서 네, 악순환을 타면서 점점 안 좋아지고 있었는데, 어, 그것들을 좀 반전시킬 에너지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. 장기적으로는 좀 정신적인 면이 좀 큰데요. 그 우울지수 부분에서 굉장히 좀 심각한 상태였는데 네, 매우 상태가 좋아졌습니다. 어, 좀 신체적으로 에너지가 더 생겨서일 수도 있지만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그로 인해서 좀 뭔가 해볼 수 있는 의욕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여기 있는 기기들 자체가 국내에서 여기 말고는 이용할 곳이 없기 때문에 다른 데와 비교할 수 없는 장점인 것 같고요. 뭐 시설이나 또 안내해 주시는 분이나 네, 그런 게 모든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와 같이 좀 뭔가 해보려는데 좀 신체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에너지가 부족해서 좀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